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뉴스입니다. 사월 일일부터 일반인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된 가운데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백신 예방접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지난 일일부터 안양체육관에 위치한 예방접종센터에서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를 대상으로 백신 예방접종이 진행됨에 따라 최대호 시장은 현장에 방문해 근무자들을 격려하고 어르신들의 백신 접종을 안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에 앞서 안양시는 백신 접종 모의훈련을 진행했는데요. 공무원과 의료진, 군 경찰과 소방인력 등이 참석해 세분화된 역할 분담에 따라 백신 이송부터 퇴실까지 전 과정을 시연했습니다. 이번 백신 접종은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사전에 접종을 희망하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접종 및 개인정보조회 동의서를 접수받아 예약제로 진행하고 있으며 접종 백신은 화이자 백신으로 이십일 일 간격으로 총 이 회 접종합니다. 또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한림대 성심병원과의 핫라인 구축으로 접종 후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히 대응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모든 시민들이 접종을 마치는 날까지 안양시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 안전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이 이루어지도록 할 방침입니다. 도시의 녹색 생태계 회복을 위한 스마트 그린 도시 사업. 환경부가 공모한 스마트 그린 도시 사업에 우리 시는 똥골의 그린 뉴딜 허브화와 디지털 자원순환 사업을 응모해 국비 육십억 원을 지원받게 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지난 삼십 일 각 지역이 주도하는 스마트 그린 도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영상회의로 진행된 이번 업무 협약식에서는 탄소 중립 이행의 출발점으로서 지자체별 스마트 그린 도시 사업 계획을 발표하고 스마트 그린 도시 비전을 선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향후 우리 시는 자원순환 환경 모니터링 인프라를 구축하고 안양시 똥골에 에코그린 센터를 조성해 도시의 녹색 전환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해낼 계획입니다. 안양시와 안양시민축제 추진위원회가 주최하고 안양문화예술재단이 주관한 이천이십 안양시민축제 우선 멈춤 프로젝트가 한국축제콘텐츠협회에서 주최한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돼 매년 대한민국 대표 축제를 선정해오고 있습니다. 안양시민축제는 약 삼십만 명이 함께하는 안양시 최대 축제로 지난해는 코로나십구 확산과 태풍으로 인한 재난 상황 등을 고려해 축제를 잠시 멈추고 우선 멈춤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비대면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우선 멈춤 프로젝트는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답답함과 피로감을 느끼는 시민들에게 위안을 주고 협업을 통해 새로운 지역 축제의 방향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 안양을 춤추게 하라라는 슬로건으로 축제의 새로운 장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따뜻한 봄날 아이들에게는 설레는 새학기가 찾아왔습니다. 우리 시는 복지사계절 사업의 일환으로 신학기를 맞아 저소득층 신입생과 초등학생에게 학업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저소득 가정 내 아동 육백오십 명에게 보조가방, 학용품 세트, 손세정제 등 세트당 약 오만 원 상당의 지원품을 전달하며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고 학습 의욕을 끌어올렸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취약가정 우선 지원과 점검을 통해 지역사회 아동을 보호하기 위한 선제적 대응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팔 년 만의 결실로 드디어 공개된 함백산 추모공원. 준공을 마친 함백산 추모공원이 오는 칠월부터 운영을 시작합니다. 안양시민이라면 삼십 분 거리의 화장시설을 십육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함백산 추모공원 홍보 영상을 끝으로 안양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아직도 화장 문제로 고민이십니까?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시민 여러분들 위해 안양시가 준비한 선물! 안양 시민은 십육만 원, 백만 원 상당의 화장 이용을 저렴한 가격, 단돈 십육만 원에 대기 없이 화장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격조 높은 장사시설. 안양에서 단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함백산 추모공원. 안양시민은 봉안시설 오십만 원 이용 혜택까지.
안양시의 적극 제안으로 추진된 추모공원 조성사업! 사업 참여가 잠시 중단됐던 아픔을 딛고 이천십구 년 재참여에 성공! 극적으로 이뤄낸 안양시의 쾌거! 가파르게 상승하는 노인 인구를 대비하는 안양시의 빅픽처!
안양시민이라면 지금 바로 화성시에 위치한 함백산 추모공원을 검색해보세요.
문의전화 공삼일 팔공사오 이이삼팔, 공삼일 팔공사오 이이삼팔.
본 화장시설은 육 개월 이상 거주 중인 안양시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